형 오늘 완전 대딩 같아.
대딘 같지?
구라야, 구라야.
탑은 꿀튜브. 누가 뭐라 해도 꿀튜브죠?
야!
탱선비 지금 소통해봐야 되는데 탱선비가 막방이 될 수도 있어요. 진짜 이번에 탱선비가 막방이 될 수 있는 게 선비 누나랑 둘이서 술 먹으면서 얘기해보려고. 이번에 내가 이제 2대2 술 먹방 합방을 해야 되는데 유튜브에서도 불편할 수 있어요. 탱선비를 존나 밀던 사람들이 내가 다른 여자랑 합방하면은 합방하고 술 먹방 하면서 막 그 사람한테 약간 애정 있는 척하고 약간 마음 있는 척하고 이렇게 많이 하잖아. 그러다 보면은 어쩔 수가 없다. 그치? 대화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해.
가자 라쿠야.
계좌탱탱이야.
요즘 라코랑 듀오한 거 유튜브에서 좋아하더라. 라코야 너랑 듀오한 거.
나 인기 존나 많던데?
꿀탱탱이 두 명이서 듀오하는 것 같대.
꿀탱탱 뭔데? 여기 왜 있냐?
Hi.
라이루.
101호.
뭐냐 이 개족밥 새끼는. <laughs>
아, 꽁승 thank you.
뭐야, 적팀이야?
엉승 thank you. 적팀 투패잖아 투패.
한번 매너게임 해보자고.
아니 뭐 들어와 있던지 디코 하던지.
방풀 그런 거 하지 마라. 아, 됐다 됐다. 나 밖에 맞거라.
아 또 빡까막까막 디코 하면서 하자.
됐다 됐다. 아, 방풀하지 마라. 나 나간다.
나 방송 들어가는 중.
난 이미 들어와 있어.
이거 나 배드죠? 제이스 포션 하나 뺐고 난 부패니까.
난 무조건 이기자고.
오케이. 베크라서 무조건 이겨야 돼.
나도.
잡았다. 오케이. 와 most 1에 제이스로 그만 찍어내라서 제이스 존나 빡세다. 와 이게 나야 씨발.
그게 나야.
여랑로
왜 죽였어요?
마음에 안 들어 찢어버렸어.
아, 전혀 큰일 났다. 걸렸. 알겠어요?
가골 있어?
가골 썼어. 일단 버티긴 했는데 좋은데 이거?
아, 콩 잘 들어간다.
와, 가골 지렸다 씨바.
아, 너 가골도 싫었고 내 공도 너무 잘 타자면 다 들어가지고 다 돌았다.
이게 아니야.
아, 근데 씨 화면 들어가서 E를 잘못 썼어. 아, 씨.
알싸. 요 정도. <laughs>
아니지, 이럴 때 요롱롱 해야지.
요런롱. <laughs>
아니, 디코 갱 갈 데가 없어. 이 개새끼만 우리 디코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.
그니까 바로 가면 되잖아 이거. 세트 없으면 되네.
아니, 바로 탈탈게.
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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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다.
이거를 바론 주고 나를 자른다고? 아니, 왜 이러냐?
판단 및 어어.
이게 판단이 맞는 거야?
판단 및 어어.
<laughs> 얘네들 판단 이거 맞아, 라코야?
그니까 판단 및 어어.
아니 이게 뭐지?
그러니까 다 준다는 마인드.
왜 나를 잡으러 오지?
왜냐면 우리 장로까지 연결하면 돼서.
개이득이죠 이건.
어차피 얘는 텔 있어가지고 다음 합류 싹 가능하고 이제 풀도 돌아가지고 한타 갖고 오면 되는 거라 이제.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.
여기까지 맞아, 여기까지 맞아.
요거 1분 남았고 이쪽 시야 뚫는 게 좋아. 집 갔다가 싸움 제대로 보자. 마지막이다 이거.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은데 지금.
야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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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뭐야?
아, 다 끊었어 다 끊었어 다 끊었어.
죽었어. 이겨주세요 한타. <laughs> 나이스.
이겼어 이겼어. 인정?
와, 이번 버스다. 인정. 아, 전파 전파 조카이 치니까 버스 타서 이기네. 아.
제제 요럴렁.
야, 베크 점수 너무 맛있다.
요령나.
예, 약간 솔랭으로 돌려서 팀으로 만나야겠다. 안 되겠다.
팀으로 만나고 싶긴 할 거야, 우리 듀오 정도면. 가자. 적팀에 조크 있다, 조크.
그 비명님 생겼다.
<laughs> 조크 잡으러 가자, 조크 잡으러.
아, 그리고 저기 서포
조크한테 리븐 보여주려고 꺼냈다. 야, 조크야 말 좀 해라.
우와, 초코가 누군데?
<laughs> 조크가 니다 임마. 조크 양악 갈게요. 최계망 내 디스코드 들어오라 이거 디코 하면서 하게. 개새끼야.
뭐야?
그냥 우리 팀 하자. 아,
저기 뚫래.
솔랭이래 솔랭이래 솔랭.
2대2 빡게만 하는 게 나아. 빡게만 하는 게 나아.
나도 밖에 말 건데요? 야, 우리가 내려가자 디코왕. 댕이루. <laughs> 어딜 도망가세요?
아, 올라가라고.
어딜 도망가세요?
올라가라고.
아, 나 지금 적팀 베크 아칼리인 거 티나가지고.
아, 진짜 언제 째였으면 잘하는 거 알고 짜증나네.
오, 무빙 아주 좋아. 뭐야?
아, 뭐야, 꿀탱탱! 우리 팀이야. 뭐야?
아, 이거 잡을만 했는데.
오늘 CS 차이 많이 나네.
귀엽고요. 또 cute하고. 또 집 가냐? 너네들 신지드 뭐 하루 종일 집 가노?
나이스.
아, 아니, 이거 너무 아쉬운데?
아이고.
미드 텔 탔어?
신중하지.
신지드? 어, 2kill이네?
응.
탑차이 슬슬 나는 중.
설마.
꿀탱탱 멘탈 나가는 중.
아니, 난 내가 캐리해 이번 판인데 걱정하지 마세요.
오케이, 한번 보자.
어?
하하하하, 미드 차이, 미드 차이, 미드 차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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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랑랑 미드 차이, 야야야.
짜랑아.
야, 나, 이거 밑으로 가자. 안 되겠다, 이거.
<laughs>
<laughs> 미드 차이, 미드 차이.
걱정해야지.
<laughs> 야, 오늘 베이크 잠 못 자겠다.
야,
어쩌나 저거. 초반에 실수만 안 했어도.
아주 좋아.
아, 영 너무 맛있다.
Top 정글. 약간 아칼리 간다.
베크 가요! 베크 가요!
버그 쓴다, 버그 쓴다.
야라라!
씨발, 근데 리신 잡아가지고 리신킬 내가 먹고 쟤는 전령 못 썼어. top에 괜찮아. 앞배드.
이
제압킬.
너무 달콤.
정도! 리븐 킬조 개꿀! 이겼다, 이거. 질 수가 없다, 이러면.
푸키 푸키. 절대 안 지죠. 리븐이 후반 캐릭인 거 아직 모르는 애들이 너무 많네.
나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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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, 와봐, 간다, 간다, 간다. 가자, 가자.
제압kill not bad. 무조건 잡고 죽을라 했는데 에이드.
아, 나.
나이스! 미드 차이, 미드 차이. 트페 트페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. 신지 자킬 700원 너무 맛있고요.
안 돼, 아, 리신 왜 이렇게 늦게 없냐? 와, 김영희. 야, 신이, 텔.
야야야야, 꿀탱탱 온다, 꿀탱탱 온다! 늑대라도 먹어, 늑대라도 먹어. 나이스, 늑대 먹었다.
노궁 노궁.
오케이, 나 빨리 죽어서 제압킬 아니, 지금?
킬초, 킬초, 킬초. 나쁘지 않아, 킬초.
너무 맛있고요, 제기명. 야, 쟤네 바로 친다.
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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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응, 안 치는 거 알고 있어. 찔러서 너네 반응 본 거야.
해준 거야.
아, 니코 안 했으면 이거 이미 이겼는데. 아, 멘탈 나가가지고 게임 못하겠네.
핑계. <laughs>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아.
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우리가 이긴 거지, 개새끼들아. <laughs> 아, 잘랐다.
레오나 끝.
아, 레오나 여기서 혼자 뭐하니?
원딜 노궁, 원딜 노궁, 원딜 노궁, 원딜 노궁.
스턴! 평타! 하키메리!
<laughs> 쫄지마. 쫄지마. 그냥 다 죽여버려. 스턴, 평타, Q, Q, E, airborne, 평타, 쿵, Q, 평, 스턴.
땡겼다 땡겼다 이게 나야.
연흥나 안 쫄아 돼. 나 존나 잘 컸어.
야랑랑 이게 우리지 이게 우리지.
후반 가면 립은 절대 못 잡아 이 새끼들.
우리 조는 못 이기지 그냥. 이게 우리야. 요 정도 요런롱.
베크 잠수 꿀맛.
<laughs>
베크 야 여기 야 나 점멸 보여줄게.
너무 맛있어요.
점멸 없는데 점멸 쓰는 방법 보여줄게. 이렇게 하면 돼. 야 개쩔지?
점수가 사라진다.
<laughs> 짜재. 아 따마. 야 한 번만 더 하자.
팀이다.
야,
야, 5명 레전드.
<laughs> 베크, 라코, 탱탱, 책임형.